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 학년 이 학기 오 단원 꺾은선 그래프 그 여섯 번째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꺾은선 그래프는 어디에 쓰일까요? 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꺾은선 그래프를 직접 그려보는 활동을 했습니다. 오늘은 그려진 꺾은선 그래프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꺾은선 그래프를 봐주세요. 어디서 많이 본 그래프죠? 코로나 라이브에서 볼 수 있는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시간대별 누적 확진자 수입니다. 오늘 십이월 사일 시간대별로 확진자 수를 누적해서 알려주는 그래프입니다. 자, 한눈에 봐도 심각한 상황인 걸 알 수 있죠? 그래프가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또 꺾은선 그래프가 두 개 나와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어제는 회색으로 나와 있고 오늘은 파란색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제랑 오늘, 어제에 비해서 오늘은 더 심각한 상황인 걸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우리 생활에서는 꺾은선 그래프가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 꺾은선 그래프를 보니까 어떤가요? 상황이 어떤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장점이 있네요. 자, 그러면 오늘의 학습 목표를 읽어볼까요? 실생활 자료를 수집하여 나타낸 꺾은선 그래프를 보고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다. 그렇다면 우선 실생활 자료를 나타낸 꺾은선 그래프가 필요하겠습니다. 교과서에 있는 그래프도 좋지만 선생님이 준비한 자료로 꺾은선 그래프를 빠르게 만들어 봅시다. 통그라미라는 프로그램으로 빠르고 정확하게 꺾은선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그리고 이 활동이 끝난 후에는 오늘 수업의 포인트인 꺾은선 그래프를 해석하는 활동을 해봅시다. 자, 그렇다면 우선 꺾은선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모두 화면을 멈추시고 통그라미 사이트에 접속해주세요. 포털 사이트에 통그라미를 입력하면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통그라미 사이트에 모두 접속한 후에 만나요. 통그라미에 접속하셨나요? 그럼 이제부터 꺾은선 그래프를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계 분석 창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창이 하나 뜨는데 학교급 설정 창이 뜹니다. 초등학교를 클릭해 주시고요. 표를 여기다 옮겨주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준비한 표는 교과서 백오 쪽에 나타나 있는 연도별 적설량 표입니다. 이 표를 어떻게 옮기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프를 클릭해서 그래프를 만들어줍니다. 분석 변수는 적설량, 가로축 변수는 연도 년입니다. 자, 이 그래프를 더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서 옵션 선택에서 빈도 표시를 클릭해줍니다. 그럼 숫자가 뜨고요. 제목을 연도별 적설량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꺾은선 그래프를 하나 완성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른 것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통계 분석 누르고 학교 급의 초등학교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강낭콩 줄기의 길이표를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옮겼고요. 그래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도를 표시해 주시고요. 제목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또 그래프를 빠르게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제 이 그래프를 보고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다시 수업으로 돌아가 봅시다. 자, 통그라미로 그래프를 잘 만들어 보았나요? 여러분들이 익숙해지면 아주 쉽고 재밌게 그래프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꺾은선 그래프를 해석해 봅시다. 다양한 해석, 정확한 근거를 찾아봅시다. 우선 꺾은선 그래프의 제목은 무엇인지, 그래프의 가로와 세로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그래프를 단순하게 읽어봅시다. 자, 아까 만든 그래프인데요. 한번 그래프를 읽어봅시다. 이 그래프의 제목은 무엇인가요? 연도별 적설량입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의 가로에는 무엇이 나타나 있나요? 연도 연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세로에는 무엇이 나타나 있나요? 적설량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이 그래프를 해석해 봅시다. 이 그래프에서 가장 작은 값은 얼마인가요? 십오죠. 그리고 가장 큰 값은 얼마인가요? 삼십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눈이 십오 밀리미터부터 삼십일 밀리미터까지 쌓였습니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이 그래프의 전체적인 모습을 살펴봅시다. 이 그래프를 보니까 점점 점점 올라갔다가 다시 점점점 내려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해석이 또 가능한데요. 눈이 점점 많이 쌓이다가 다시 적게 쌓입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해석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 여기 그래프에 나타나 있지 않는 값도 예측을 해봅시다. 이천십팔 년에는 눈이 얼마나 쌓일까요? 다시 이 그래프가 점점 올라갈 수 있고 아니면 그대로 점점 내려갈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이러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이천십칠 년보다 눈이 더 많이 쌓일 수도 있고 더 적게 쌓일 수도 있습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전년과 한번 대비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을 보니까 이천십삼 년보다 십구 빼기 십오 해서 사 밀리미터 더 많이 쌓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십오 년에는 어떤가요? 이천십오 년에는 이천십사 년에 비해서 삼십일 빼기 십구 해서 십이 밀리미터 더 쌓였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러한 해석을 할 수 있겠네요. 전년과 비교했을 때 눈은 이천십오 년에 가장 많이 쌓였습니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다른 꺾은선 그래프를 해석해 봅시다. 아까 선생님이 만든 강낭콩 줄기의 길이 그래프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해석을 할 수 있을까요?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대댓글을 달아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 하고 싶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더 준비를 해봤는데요. 청주시 월별 평균 기온과 십 대 인터넷 주 평균 이용시간 표를 가져왔습니다. 이 표를 통그라미로 꺾은선 그래프로 표현하고 그리고 다양하게 해석을 해봅시다. 자, 이렇게 우리가 꺾은선 그래프를 그려보고 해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사실 우리 실생활 속에는 꺾은선 그래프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날씨에 꺾은선 그래프가 나타나 있고 환율을 꺾은선 그래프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뉴스나 신문기사에서 취업자 수와 같은 것들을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어떤 흐름을 우리가 한눈에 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수업에서 기억에 남는 것은 무엇인가요? 통그라미를 사용해서 느낀 점, 그래프를 해석하면서 느낀 점이 무엇인지 선생님이 매우 궁금합니다. 댓글로 남겨서 여러분의 생각을 우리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개인적인 생각으로 수많은 데이터가 쏟아지는 시대에서 통그라미로 빠르게 그래프를 만드는 것이 필요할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래프를 해석하면서 특히 미래의 일을 해석하고 예측하면서 이러한 것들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수고했습니다.